어차피 뺏을 거?
네가 뭘 어떻게 생각하든 난 쥐존만큼도 관심 없어. 내가 남을 테니 넌 꺼져. 그게 끝이야.
거짓말쟁이 새끼.
이제 어떡하지?
간단해. 우물로 들어가. V의 몸은 네 것이 될 거야. V는 나의 일부가 되겠지.
다 거짓말이었어. 처음부터.
<laughs> 와, 완전 개쓰레기 같다. <laughs> 와. 아, 여기구나, 우물. 어.
씨발, 지금 장난쳐?
들어갈 건데? 말 거는 건 안 되나? 베베베베베베. 내가 살 거다.
다른 방법은 없어, 족같은 거짓말쟁이 새끼야. 네가 꺼지고 내가 남는 게 조건이었잖아.
기억이 안 나는데. 기억이 안 나는데.